저의 원대한 꿈이 있습니다. 뭔지 알죠? 알고 계셨어요, 다들? 오! 온다.
안녕, 오리.
<laughs> 힐링된다.
안녕? 오리 어딜 그렇게 가고 있니?
<laughs> 기다리면 또 올 거야. 쬐깐한 게 왔어요.
또 시간 날 때 같이 놀아줬으면 좋겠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힐링된다. 아이 참. <laughs> 그렇지 않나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주인공이 없는 요리? 쥐치를 한 마리 준다? 오리와 친해질 수 있어. 오리랑 친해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습니다. 나 오리랑 친해질 거야. 저와 오리는 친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운명이라고요. 오리를 위해서.
오리야 기다려. 내가 얼른 갈게. 아이 도미 꺼져.
아이, 야, 오징어! 쥐치님이세요?
왜 넙치야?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진짜! 아이씨. 아, 넙치! 쥐치님이세요? 그래! 그래! 바로 이거야! 그렇지! 쥐치! 와! 후! 후! 아, 좋았어. 자, 드디어 운명의 만남을.
오리야 기다려. 내가 얼른 갈게.
오리야, 어디 갔니? 오리 어디 갔니? 아, 너 집에 있구나. 오리야 기다려. 내가 금방 갈게. 오리야, 내가 왔어.
어머머머머. 엄마가 꼭꼭 씹어 먹으래. 어머머머머. <laughs> 귀여워.
부탁. 그렇지. 나 잘못 눌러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자, 짜잔! 오리가 좋아하는 쥐치가 왔어요!
아, 오리 오리.
아, 근데 아직 하트가 안 찼는데? 오리야, 제발 나랑 같이 놀자. 놀자, 제발. <laughs> 자, 이렇게 오리랑 조금이라도 친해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제 가까워져가지고 더 같이 있는 시간을 보낼 거예요.